어. 자, 아기 뒤집기 연습을 위해서 둥글둥글 훈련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뒤집는 동작이 익숙해지는 건데요. 이렇게 해서 둥글 둥글.
둥글둥글둥글.
우리 아기가 다행히 이 동작을 하면 웃어요.
윤슬이가 좋아해요.
좋아해요. 노래 아까 윤슬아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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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둥글 춤을 춥시다.
히히히히. 좋아.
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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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
<laughs> 좋아. <laughs> 아이 좋아. 행복해.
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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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
<laughs> 아, 유연하네. 아이고 유연해.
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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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
어, 잘하네. 오이.
아이고 뒤집었다. 윤설이도 모르게 뒤집었다. 와,
우와.
<laughs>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. 아니, 발이 나왔구나. 균형이 안 맞네.
윤슬이.
이 엄마 또 시작이네. 지금 이 눈빛인데.